11월 7일 목요일 아침 출근길입니다. 카메라를 액션캠이죠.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정확하게는 액션캠을 약 4일, 5일 만에 들었습니다. 며칠 동안 아침 운동이나 뭐 일상생활의 모습들을 담을 시간이 없었던 건 아닌데 이상하게 카메라를 들 기회가 없어서 아무튼 오늘 지난주에 이어서 이번 주 내내 카메라를 들지 않다가 오늘 목요일 출근길에 카메라를 잠깐 들었는데요. 오늘 아침 기온이 지금 영상 뭐 2도 뭐 3도 사이 이렇게 하다가 지금 아침 출근길 시간이 지금 8시, 7시 지금 40분에 출근을 하고 있는데, 기온이 한 2도, 3도 이제 점점 올라가기는 하겠습니다만 아무튼 이번 가을 들어서 겨울에 육박하는 듯한, 겨울에 문턱에 들어서는 듯한 기온을 느끼게 하는 그런 기온은 2도, 3도. 그래서 오늘은 아침에 운동을 헬스장에 가서 했습니다. 헬스장에 가서 10km를 달렸는데, 지난주에 제가 토요일날 운동을 못했어요. 그날 그 독림동에, 광주 독림동에 장애인 복지관이라는 곳이 있는데, 그 복지관에 가서 전지작업을 하는 봉사를 좀 하고, 거기에 또 실내 체육관이 있어요. 실내 체육관이 있는데, 그 실내 체육관 안에 마루, 그러니까 마루죠, 체육관은. 그래서 체육관 안에서 그 네트를 치고, 소장님들하고 족구, 잘 하지도 못하는 족구를 3게임을 3세트씩 3게임을 내리 이렇게 한 2시간 반, 3시간 가까이 이렇게 했는데, 오후에 이 달리기 근육하고 이 족구 근육하고 뭐 배드민턴 근육하고 다 틀린가 봐요. 그래서 족구를 3게임하고 또 그 중간중간에 배드민턴을 좀 쳤는데, 아무튼 엉덩이며 이 허벅지며 막 근육이 땡겨 가지고 좀 그랬지만 일요일날 그래서 쉬었죠. 그래서 또 월요일부터 어제까지 밖에서 이렇게 달리기를 6km 정도씩을 가볍게 계속 달렸는데, 자, 그 뭉쳤던 근육들이 이제 풀어졌습니다. 그래서 지난주에는 그러다 보니 이제 LSD 훈련을 못했고, 오늘은 이제 그 LSD 훈련을 이번 주에 해야겠거니 이제 좀 몸이 더 풀리기도 했고, 그래서 오늘 아침에 밖에 나가서 10km를 좀 달릴까 했는데 추워가지고, 또 근육이 이렇게 또 저기 뭡니까, 아침에 나가가지고 10km를 달린다는 게 나름대로 또 워밍업도 충분히 해야 되고 시간은 또 없고, 그래서 헬스장에 가서 가볍게 스트레칭하고 1시간을 달렸습니다. 헬스장에서 그 트레드밀에서 10km를 달린 기록은 정확하게 10km를 찍었는데 약 50분 한 40초 정도 나온 것 같습니다. 좀 더 빨리 달릴 수도 있었지만 일단 뭐 이 정도로 달렸고요. 맘 먹고 달리면 준비 좀 많이 하고 워밍업 한 뭐 10분 20분 하고 그리고 달리면은 48분 9분대에도 달릴 수 있지 않겠는가. 이제 물론 밖에 나가서 달리는 거도 좀 다를 수도 있겠지만 아무튼 트레드밀에서는 47, 8분대 정도는 달릴 수 있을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이렇게 워밍업을 충분히 한 이후에 트레드밀 위에 올라가서 한번 달려보도록 하겠고요. 트레드밀 위에서의 스피드가 12일 때 정확하게 5분이 걸리더라고요. 그리고 13일 때는 이제 4분대. 그래서 제가 달려보니까 한여름에 헬스장에를 이제 7월부터 달리기 시작했었는데, 헬스장에서 이렇게 달릴 때는 이렇게 아무리 이제 이렇게 실내고 에어컨이 틀어져 있다 하더라도 여름은 여름이어서 한 뭐 10.5나 11로 달릴 때 좀 이렇게 숨이 차고 그랬었거든요. 근데 가을이 되고 좀 날씨가 쌀쌀해지기 시작하니까 헬스장에서 달리는 어떤 그런 것도 제 생각이긴 한데, 제 몸에 느끼는 어떤 그런 거긴 한데, 이렇게 12 정도의 스피드에서도 가볍게 달리는 거 보면 계절은 역시 계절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12, 10, 12.5, 13 이렇게 달리는데 큰 무리를 느끼지 못한다는 거는 이제 밖에 나가서 달리는 데 있어서 상당히 제 어떤 컨디션이나 이런 것들이 준비가 많이 되어 있지 않은 건가. 그래서 좀 기대가 됩니다. 그 고창 11월 17일 다음 주에 고창 고인돌 마라톤 대회에 가서 1시간 21km를 1시간 50분 초반대 또는 50분 언더로 들어오는 게 가능하지도 않을까, 그런 좀 기대를 한번 해봅니다. 한번 열심히 더 해야겠죠.
그리고 어제는 제가 44번째 헌혈을 드디어 했습니다. 그래서 올해 안에는 50회는 좀 어려울 것 같고, 내년에는 50회를 넘길 것 같고, 내년이 지나서 내후년까지 하면 잘 하면 100회를 달성을 할 수 있지 않을까. 100회까지는 진짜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제 헌혈할 때 간호사님이 좀 바뀌었더라고요. 그래서 그 간호사님이 처음 보는 간호사였는데, 제가 가는 곳은 최근에 막 자주 가는 곳은 터미널 헌혈센터입니다. 근데 그 간호사님이 바늘을 찌를 때 되게 아팠어요. 최근에 바늘이 아프다라는 걸 전혀 못 느끼고 계속 2주마다 헌혈을 다녔는데, 어제는 좀 바늘이 아팠고, 그 다음에 이 혈액이, 저는 이제 성분 헌혈을 하다 보니까 혈액이 나갔다가 성분을 이제 그 혈장이나 혈소판을 분리를 한 다음 다시 혈액이 들어와요. 나머지 혈액들이. 근데 그 혈액들이 들어오는 때도 아팠어요. 어제는 그래서 좀 이야기를 할까 하다가, 어제 헌혈한 시간은 한 54분에서 55분 정도 걸렸는데, 이제 뭐 앞에 준비하고 끝나고 휴식 취하고 그러다 보면 1시간 3, 40분 걸립니다. 오고 가는 시간까지 하면 2시간이 넘는 그런 시간들을 헌혈하는데 시간을 보내고 그렇게 하는데요. 소중한 시간입니다.
약 400m 앞 시속 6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그래서 헌혈에 대한 자부심, 뿌듯함, 그 다음에 달리기를 내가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한 뿌듯함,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50대를 이렇게 보내고 있는 것이 아닌가. 그리고 이렇게 또 유튜브 뭐 구독자는 500명 남짓이지만, 이렇게 또 열심히 이런 모습들을 담아서 우리 구독자님들한테 영상을 보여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오늘은 출근하면서 이렇게 한 8분 정도 찍어 봤는데 이 정도 하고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